평일 오후 다섯 시 오 분 색다른 관점과 따뜻한 시선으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전북 씨비에스 사람과 사람.
네, 아라비안 나이트처럼 신비롭고 흥미진진한 우리 지역 역사의 비하인드를 들려드립니다. 전라도 천년야사. 아, 오늘은요, 호남 교회사 연구소의 이영춘 소장님을 특별히 스튜디오에 초대했습니다.
예.
소장님 어서 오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소장님 천주교 사제이시기도 한데, 네, 기독교 방송의 스튜디오에 <laughs> 방문하신 소감이 어떠세요?
이영춘입니다. 예. 예, 처음 방문했는데 아주 좋습니다.
네, 네,
그리고 뭐 같은 형제잖아요, 형제.
네.
네, 편한 마음으로 왔습니다.
이 오시는 날이 이 실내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하는 행정명령이 내려진 첫날이에요.
예. 예.
네. 그래서 이게 좀 마스크를 착용하고 방송 인터뷰를 할 수밖에 없다는 점 먼저 양해를 좀 부탁드려야 되겠네요. 네.
예, 뭐 이런 상황이 빨리 좀 이렇게 종식이 돼야죠.
네. 종식이 돼야 되죠. 네.
예.
자, 소장님 제가 소개를 드리면서 호남교회사연구소 이렇게 소개를 드렸어요.
예.
근데 이게 어떤 곳인가요?
예. 뭐 천주교대의 역사연구소죠. 어, 지금 완주군 비봉면 천호성지에 있고, 여기에서 그냥 호남 지역이지만 어차피 한국 천주교의 전체에 대한 역사를 연구하고 있고 한 사십 년 정도 됐죠.
음. 사십 년의 역사를 갖고 있는.
예, 뭐 이제 초대 연구소장 신부님, 이제 김진수 신부님 지금 아직 살아계신데 그분이 아주 어려운 시대에 이렇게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 겁니다.
네. 네. 음. 네. 일단 그 한국 천주교의 역사, 그 중에서도 이제 전라북도의 역사 이 발굴에 특히 이 방점을 찍으실 것 같은데, 한국 천주교 역사에서 전라북도가 차지하는 비중이 어느 정도나 되나요?
예, 예. 뭐 한국 천주교의 시작과 함께 전라북도 이쪽 천주교 신앙 공동체가 시작이 되었고, 어차피 어, 처음 시작하신 분들이 같은 친인척 관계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이곳에 어, 유항검 또 윤지충 이런 분들이 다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시작할 때 같이 했었고, 또 박해 때마다 어, 여러 순교자들이 또 나온 곳이기도 하고, 또 이쪽 전라도 또 전북 지역 이곳은 박해 때 이제 피해 있기 좋은 곳, 그런 곳으로 인식이 되어서 많은 신자들이 이쪽으로 이제 숨어 들어와서 살았고, 그렇기 때문에 순교의 역사뿐만 아니라 어떤 그 신앙촌, 교우촌 이런 곳의 역사에서도 아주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곳이 전라북도 지역이죠.
네. 음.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천주교가 들어올 때 처음 들어온 지역 중에 하나가 이 전라북도인가요?
그렇죠. 이제 서울, 그리고 이제 충청도는 이제 그 내포 지역, 그리고 이 전라도는 이제 전주.
네. 음. 음.
그러니까 그분들이 다 남인들이죠.
네.
이게 정약용 이분들 형제, 그리고 그분의 친인척 관계로 이제 윤지충, 그 유항검 이런 분들이 함께 공부하고 또 함께 신앙을 받아들이고 했던 분들이기 때문에 같이 시작한 것이죠.
네. 음. 네. 그분들이 최초의 또 순교자들이시기도 하고.
최초의 순교자는 이제 윤지충 바오로, 진산, 뭐 지금은 충남으로 돼 있지만 조선시대 때 그리고 뭐 천구백육십삼 년까지는 전라북도였잖아요.
네. 네.
그분이 이제 전동성당에서 순교하신 첫 순교자.
음. 방금 이제 전동성당 말씀하셨는데 이게 천주교 성지들이 상당히 많아요, 전라북도에.
예. 예, 뭐 신자들이 많이 들어와서 살았고 그렇기 때문에 박해가 있을 때마다 많은 순교자들이 순교한 곳이 많은데 특히 첫 순교자 순교한 곳, 그리고 호남의 사도라고 하는 유항검 이분이 순교한 곳이 이제 전동성당, 풍남문 밖 전동성당이고, 그리고 유항검 그 일가족들이 이제 살았던 곳이 이제 초남이 완주, 그 초남이 바로 이 방송국 근처잖아요.
음. 네. 음. 네.
그리고 그분들이 묻혀 있는 곳이 이제 승암산, 치명자산 그곳이고, 또 김제, 그 고창 개갑장터.
음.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여러 천주교에서 이제 공소라고 하죠. 교우들이 살았던 교우촌 이런 곳들, 그리고 한옥성당, 이제 되재성당 같은 한옥성당도 있고, 어, 사적지, 이제 그 신자들이 살았던 동네, 이런 동네들도 많이 있고, 뭐 꼭 순교지가 아니라 하더라도 어떤 그런 역사들을 알 수 있는 장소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자, 그 중에서 오늘은 이제 평소에 많은 또 관광객들도 참 많이 찾는 곳이기도 해요. 이 전동성당.
예, 예,
어, 여기에 얽힌 이야기를 좀 풀어봤으면 좋겠는데, 일단 이 성당이 호남 최초의 서양식 건물이라고 들었어요.
예.
맞습니까?
그렇죠. 뭐 그 전까지는 다 한옥, 한국식 건물이고, 이제 개항이 되고 나서부터 이제 서양식 건물들을 짓기 시작했는데, 전동성당이 처음 이제 서양식 건물로 지어진 것이겠죠. 사실 전라북도의 첫 성당, 그러니까 건물로서의 첫 성당은 완주 화산에 있는 되재성당이죠. 근데 그곳은 이제 한옥으로 지어진 성당. 그런데 이 전주, 전주, 전동성당은 지금 전라도의 중심 아닙니까?
네.
이게 좀 중심지 성당으로서의 면모를 갖춰야 되겠다 해서 사실은 어, 한옥은 좀 높이 올리기 어렵고 이제 서양식 그런 건물을 짓는 것이 더 좋겠다 생각해서 그 푸아넬 신부님이 설계를 하고 이렇게 서양식, 로마네스크 양식의 서양식으로 지은 것이죠.
음. 네. 사실은 이 건축학적으로도 굉장히 뛰어난 그 아름다운 성당이기도 하잖아요.
예, 예.
네. 이 성당이 이제 이탈리아 피렌체 대성당을 떠올리게 한다고 들었거든요. 네.
꼭 이탈리아 피렌체 성당을 뭐 떠올리지 않아도 전동, 전동성당이 그 자리에 있는 것 자체로도 참 아름답죠.
음.
그러니까 푸아넬 신부님이 그 당시 많은 성당들을 설계를 했는데, 프랑스 신부님,
네.
명동성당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고딕식으로 하늘로 높게 솟는 방식의 건물을 지었는데, 전동성당은 이제 호남 지방이 어, 어쩌면 이 평야지대가 많고 이렇게 어머니 같은 그런 품이 있는 그런 곳이 아닙니까?
네.
지형적으로도.
네.
그리고 신앙의 요람, 뭐 순교자들이 많고 그런 신앙의 요람, 그런 것에 착안을 하셨는지 이렇게 그 로마네스크와 비잔틴 양식을 이렇게 가미한 그런 방식으로 설계를 했다고 그러죠.
음. 음.
그러니까 상당히 좀 부드럽고 온화한 그런 분위기를 자아내게 돼서 어떤 분들은 뭐 명동성당은 그 아버지 같은 그런 남성적인 모습을 드러내고 있고, 예, 전동성당은 어머니 같은 따뜻한 품을 간직한 그런 성당이다, 이렇게 또 표현을 하고도 있죠.
네. 음. 음. 네. 아, 명동성당은 아버지 성당, 전동성당은 어머니 성당.
그냥 표현하기를 <laughs> 그랬습니다.
<laughs> 네, 그렇군요.
예,
그, 근데 이 전동성당이 이제 호남 지역 최초의 서양식 건물이다라는 이야기까지 좀 해봤는데, 공사 시작이 천구백팔 년?
예, 예, 맞습니다.
네. 근데 공사 기간이 이십삼 년이 걸렸다고요?
사실 그 당시 서양식 건물을 짓는 기술이 없었기 때문에 뭐 중국인 기술자들, 벽돌공들이 이렇게 와서 했었고, 그리고 이제 재정적인 면에서도 상당히 어렵죠.
네. 네.
신자들 자체가 어렵게 살고 있기 때문에 뭐 지금도 성당 짓고 그럴 때 신자들이 한 마음으로 이렇게 지어야 되는데 그 당시는 뭐 신자들 자체가 어렵게 살기 때문에 그렇죠.
음. 네. 아니, 드러내기도 어려웠잖아요. 네.
아니 물론 그때는 이제 그 한불 수호자에게 맺어지고 난 뒤라 뭐 괜찮기도 했지만 가난하게 살았기 때문에 재정적인 것이 확보가 되지 않고, 그리고 두 번이나 그 공사 대금을 도난을 당해서 <laughs> 그렇죠.
음. 음. 네. 아, 도난을 당했어요? 네.
그래서 어려움이 많았죠. 이, 이십 몇 년 동안이나 걸쳐서 짓게 되었어요.
음. 그러니까 건축 기술도 좀, 어, 그좀 부족했었고, 거기다 더 큰 문제는 이제, 예, 건축 자금이 부족해서.
예, 재정적인 문제. 그렇죠.
네. 어, 그 관련, 그 건물이 쌓, 어떻게 쌓아졌고 이제 만들어지게 됐는지 관련된 기록들이 좀 남아 있습니까?
안타깝게도 그런 기록이 서류상으로 기록상으로 남아있지 않은 것이 좀 아쉬운 부분이죠.
네. 네. 음.
예를 들면 그 군산 둔일동 성당 이런 곳은 이제 문화재로 얼마 전에 지정이 되었는데 처음 설계에서부터 그 진행한 과정을 다 기록으로 남겼기 때문에 그 기록의 가치가 인정이 되어서 문화재로 지정이 됐는데, 전동성당 같은 경우가 그렇게 좀
네. 네. 음.
보존이 되었었으면 좋, 좋았겠다. 근데 뭐 증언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또 선교사들의 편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그 과정을 알 수가 있는 거죠.
네. 음. 알겠습니다. 뭐 돈은 못 냈지만 그래도 공사 내내 수많은 신자가 특히 전주에 사는 신자들이 공사에 참여했다.
예. 예.
뭐 이런 이야기도 들었는데 그런 것들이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 멀리는 장성, 전라남도 장성에서까지 신자들이 와서, 그러니까 돈이 없으니까, 신자들이 낼 돈이 없으니까 시간으로라도 또 몸으로라도 이렇게 성전을 짓는 데에 봉헌하겠다 이런 마음으로 오셔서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음. 네. 음. 그렇게 이십삼 년이 걸쳐서 지어진 게 전동성당인데, 근데 이 전동성당이 지어지기까지 좀 거기에 얽힌 뒷이야기들이 굉장히 좀, 어, 많더라고요.
그렇죠.
제가 이렇게 들어보니까 원래 전동성당터가 오목대 쪽을 염두에 뒀었는데 이게 옮겨졌다면서요?
예. 예. 음.
어떻게 된 일이에요?
예. 예, 보드네 신부님이 처음 발령을 받아서 전주에 오셨는데 전주에는 당시 신자들이 없었고, 그래서 소양, 대승리 이쪽에서 잠시 지내시다가 이제 구례 영절이 집이 나와서 지금 이제 전동성당 그 자리죠.
네.
이제 그 한옥 건물을 사서 거기에서 미사도 하고 그러셨는데, 나중에 이제 번듯하게 성전을 지으려고 할 때는 오목대, 그러니까 서양 신부님들은 서양에 가서 보면 성당이 언덕 위에 많이 있잖아요.
음. 그렇죠. 언덕 위에 많이 있죠.
이게 전주를 내려다보고 성전이 있으면 좋겠다 해서 오목대를 생각을 했는데 유림들의 반대가 심합니다.
네. 음. 네.
아무래도 그렇죠.
음.
전주이씨, 저도 전주이씨지만 전주이씨의 상징적인 그런 곳인데, 그래서 그 당시 그 미텔 주교님이 오셔서 그곳에 하지 마라.
네. 음. 음.
괜히 해서 그 지방민들과 유림들과 등을 척을 지고 살면 되지 않는다.
네.
그래서 지금 그 자리에 그 구리 영절이 집 사용하고 있는 그 자리에 그냥 지어라 해서 그 자리에 성당을 짓게 되는데, 오히려 그곳이 더 역사적으로는 의미 있는 곳이었죠.
음. 음. 네. 아, 역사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 곳인가요? 그 자리가?
그렇죠. 그 자리는 그 성벽 밖, 그러니까 남문 밖이잖아요.
네. 네.
그곳에 중진영이 있었고 조선시대에는 그곳에서 이제 첫 순교자인 윤지충 바오로 권상연 야곱 이분들이 순교하신 곳이고,
아, 거기 그, 아, 그 자리가 순교하신 자리군요.
뭐 딱 그 자리라고 이렇게 못을 박을 수는 없지만 그 근, 근처죠.
네. 음.
그러니까.
음.
그리고 천팔백일 년 신유년 박해 때는 이제 호남의 사도인 유항검 이 동료들이 순교한 곳.
네. 음.
그러니까 순교지로서 중요한 곳이죠.
네.
그곳에 성당이 지어지게 된 것이죠. 오히려 더 의미 있는 곳에 세워졌다는 것입니다.
그렇군요. 근데 그 과정에서 이제 유림의 반대 뭐 이런 이야기도 좀 하셨습니다만, 당시 전라도 관찰사가 이완영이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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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이완영이 그 전동성당이 지어지는 과정 속에서 굉장히 많이 방해를 했다 이런 이야기도 들었어요.
글쎄 그 자료상으로 무슨 방해를 했는지 뭐 자세하게 알지는 못하겠지만 글쎄 아무래도
네. 네. 그러니까 그게 지금 원래 오목대를 생각했던 곳에서 지금의 자리로 옮겨오는 과정에 그, 네.
아니 오목대로 옮겨가지는 않았고 오목대를 생각하고 있었죠.
음. 그러니까요.
생각하고 있었는데 반대에 부딪힐 것을 우려해서 그냥 그 자리, 지금 있는 자리에 지어라 그랬던 것이죠.
네. 음. 아, 이완용의 방해 이 문제는 뭐 특별히 기록에 있거나 뭐 이런 건 아닌 모양이네요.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laughs> 어쨌든 그런 이야기들이 있어서 제가 잠깐 여쭤본 거고요.
예. 예. 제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더.
네네. 자, 그나저나 이 또 천주교인들의 순교지 중에 하나가 그 숲정이 이 이렇게 거기도 지금 처형지라면서요.
예. 예. 예.
지금 숲정이 성당이 있는 곳인가요?
예, 그렇죠.
네.
아니, 성당이 있는 곳이 아니고 예전에 해성 중고등학교가 있었던 곳, 그곳이죠.
네. 음. 해성 중고등학교가 있었던 곳.
예.
네.
그러니까 초기에는 경각심을 주기 위해서 남문밖, 그러니까 장 시장에 있는 그 근처에서 처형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난 뒤로는 천주교 신자들이 워낙 많아지고 그러다 보니 군사훈련장에 있는 그 숲정이, 원래 숲정이가 북방이 허하기 때문에 그 숲을 조성해서 전주의 기가 빠져나가지 않게 만들었다고 그러잖아요.
네. 네.
거기에 이제 군사훈련장이 있었기 때문에 어, 죄인들 처형하는 곳으로 사용을 했죠.
음.
그래서 어, 박해가 있을 때마다 그곳에서 많은 신자들을 처형을 했습니다.
네. 그 숲정이도 처형지였고 그다음에 지금 전동 음, 그렇군요.
오히려 거기서 더 많이 순교했죠. 예,
네. 근데 어쨌든 첫 순교자가 나왔던 처형됐던 곳 그 자리에 예, 풍남문 그 옆자리에 전동성당이 들어서게 됐다.
그렇죠. 전동성당. 예, 예,
그 이야기 좀 살펴봤는데 근데 성당을 짓는 과정에서 성당의 주춧돌을 이 전주 성곽에서 그 돌을 가져왔었다고 들었네요.
예, 예.
네, 지금도 그 주춧돌을 볼 수가 있는 건 있습니까?
성당을 지을 무렵에 이제 일제 시대가 시작되는 그 무렵이잖아요.
네.
그러면서 전주 성벽을 허물게 되죠.
음.
그런데 성벽의 돌과 흙, 이것을 보드네 신부님이 이제 관청과 얘기를 해서 성당을 짓는데 갖다 쓰겠다. 그러면서 갖다가 썼죠.
네.
주춧돌로 사용을 하고 있고 사용을 했었고, 지금도 성당 이제 지하로 가면 그때 성벽 돌들이 다 주춧돌로 되어 있죠.
음. 음. 네.
볼 수 있죠, 지금도.
그러니까 일제에 의해서 전주성곽 자체가 이제 아, 이 파괴가 되는 그런 과정에서 이것을 그 전주성곽을 그대로 내버려 둘 수 없다.
그렇죠. 그때. 예. 음.
그래서 전동성당을 짓는데 주춧돌도 쓰고 이렇게 썼던.
그렇죠.
음.
뭐 그렇기도 하거니와 이 순교자들이 남문 밖에서 순교한, 어떻게 보면 피를 흘린 그 돌과 땅이 순교자들의 피를 머금고 있는 것이 아니겠어요?
음. 네. 음.
이제 그 돌과 흙을 갖다 쓰는 것이 성당의 주추로 삼는 것이 큰 의미가 있다.
네.
뭐 건물의 의미에서도 그렇고 신앙의 의미에서도 그렇고 뭐 그런 뜻들이 있었지 않았겠나.
네. 음. 네.
그렇다고 또 그럽니다.
전동식 성당을 좀 찾을 때 좀 이런 이야기 좀 듣고 찾아가 보면 그 의미가 또 다르게 받아들여질 것 같네요.
그렇죠. 아는 만큼 더 느껴지는 것도 많고.
네. 목재는 치명자산의 나무를 사용했는데 이 치명자산도 어, 잘 알려진 그 순례지 중에 하나잖아요.
원래 치명자산은 승암산, 어, 보드네 신부님이 전동성당을 지을 때 사용할 목재 그것을 구하기 위해서 산을 매입을 했죠.
음,
이제 일부를. 뭐 그때는 성지가 아니었지만 이제 천구백십사 년에 초남이에 묻혀 있던 유항검 가족들의 묘를 일본 사람들이 이제 그곳에 과수원을 하려고 어, 이장을 해가라 해서 이제 전동 그 신부님이 이제 이장을 해서 이제 모신 곳이 이 목재를 쓰려고 사놓은 그 산, 산, 그 지금 치명자산 그곳에 모신 것이죠.
음, 네, 음,
그러면서 이제 순교자들이 묻히게 되어서 성지가 되고 치명자산이 그렇습니다.
네. 예, 성당의 주춧돌은 순교자들의 피와 얼이 담겨 있는 전주성곽의 그 돌들, 이것들이 주춧돌을 이루었고, 그다음에 초남이 성지에서 이 치명자산으로 옮겨진 순교자들의 또 그 얼이 서려 있는 그 산의 목재들, 이걸로 또 성당이 지어졌고, 이게 전동성당인데, 예, 순교의 얼과 그 역사 위에 세워졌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게 이제 전동성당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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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 전동성당이 이런 정통이 군사독재 시절까지 계속 좀 이어져 오는 거죠.
이 전라북도 지역은 제가 전라북도에 살고도 있지만 좀 자랑스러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뭔가 이 처음 첫 발걸음을 내리는 것이 쉽지 않잖아요.
네.
근데 신앙에 있어서도 이제 천주교 이쪽에서도 이제 첫 순교자 그분들이 나온 곳이기도 하고 그런 전통 아래에서 이 천주교 전주교구가 한국에서는 첫 자치교구가 된 곳이죠. 그러니까 예, 서양 선교사 신부님들에 의해서 운영되지 않고 한국인 신부님들, 신자들로만 운영되는 첫 자치교구, 참 어떻게 보면 독립이죠.
네. 음. 네.
그곳으로서의 참 의미가 있는데 민주화 운동에 있어서도 이 전주, 이 전주교구 지역이 먼저 나서서 했다는 것, 또 그만큼 열심히 특히 이제 김재덕 주교님 계실 때 그 당시 천주교 정의구현 사제단을 결성하고 그러면서 아주 민주화 운동을
음. 네.
열심히 했는데 그곳의 중심이 전동성당이었죠.
음.
예.
그러니까 항상 그때 당시에 군수, 군부 독재 정권에 싸우던 시위대가 모이던 곳 중에 하나가 전동성당이었었던 거잖아요.
모이던 곳이기도 하고 혹시나 위험할 때 피해 있는 곳이기도 하고 그렇죠.
네. 음, 피하는 곳이기도 하고. 네.
이제 서울로 말하면 명동성당이겠지만 이제 여기에서는 전동성당이 또 그런 역할을 했죠.
음. 네. 건축 양식에서만 서울 명동성당이 아버지 성당, 뭐 전동성당이 어머니 성당이 아니고 사실 그 민주화 운동의 역사 이 <laughs> 속에서도 보면 좀 그런 의미가 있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그 밖에도 뭐 전동성당을 둘러싼 여러 가지 그 야사들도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뭐 오늘 다 소개하기는 어렵습니다만.
예, 뭐 가서 이제 더 공부하고 느껴보시고 하시는 것이 좋고, 뭐 민주화운동과 관련해서 뭐 다 알고 계시겠지만 천구백팔십팔 년에는 또 방화 사건도 있었고 그렇죠.
네. 음.
방화범이 누군지 뭐 지금도 사실은 밝혀지지 않았지만 그 당시 이제 민주화운동이 활발히 전개되던 때였고 군산 오련동, 오련동, 오룡동 성당도 그 무렵에 이제 방화 사건이 있었고 아마 그 민주화운동을 방해하려는 세력들 그 사람들이 불을 지르지 않았을까 이제 지금 추정하고 있고, 뭐 그 외에도 뭐 전동성당이 이제 전주 지역의 중심 역할, 물론 이제 전체에 영향을 미치지 못하는 것일 수도 있겠지만 또 일제시대 같은 경우에 종들을 뭐 바-, 집에 있는 숟가락까지 다 군수물자로 쓰기 위해서 걷어갔다고 그러잖아요.
네. 음. 네. 음. 네. 음. 네.
근데 교회의 종도 그렇고 성당의 종도 그렇고 다 걷어가게 됐는데 전동성당 종만은 남겨졌다는 것입니다.
음.
그러니까 그 당시 신-, 사람들이 시간이라도 좀 알아야 되지 않겠는가.
네. 알겠습니다. 음. 음.
그래서 종치는 소리를 듣고 시간을 알았으면 좋겠다. 이 종 하나만은 좀 남겨놨으면 좋겠다 해서 지금까지 남겨진 것이 또 전동성당 종이기도 하고 그렇죠.
네. 네. 더 많은 이야기 들었으면 좋겠는데 시간상 <laughs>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네요.
그러니까요. 예, 예, 예,
전동성당 통해 우리 역, 근대 역사의 비하인드 풀어봤습니다.
예,
호남교회사연구소 이영춘 소장이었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